자, 안녕하세요. 이미르의 모든 것을 건 남자 남짱튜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바로 진짜 초대박 쌀먹을 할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지금 뭐 아무도 정보를 모르시는 것 같은데 구독자분들만 알 수 있을 거예요. 먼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레벨이 34, 경험치도 없는 이곳에 와 있는 이유는요, 바로 득템이 대박이기 때문이에요. 아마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여기서 왜 사냥을 하지? 경험치도 안 주는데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스칼드 스킬북 싱 오브 발할라의 경우엔요, 지금 2만 다이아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몬스터는 미궁 코볼트 순찰병한테 나옵니다. 스바파의 미궁 1층이고요. 그 다음에 미궁 2층 지하 트롤 싸움꾼 여기서도 나와요. 미궁 3층에서도 나오는데 3층은 다소 레벨이 있다 보니까 좀 힘들 것 같고, 자, 접근하기 가장 쉬운 미궁 1층에서 드랍이 돼요. 거기다 볼바 스킬북 윈터 아이시클 같은 경우에도 2만 다이아에 거래가 됩니다. 몬스터 스바파의 미궁 1층 미궁 코볼트 순찰병한테 나옵니다. 위치는 동일해요. 33레벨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워로드 고트 스매시, 이것도 지금 거의 2만 다이아 하죠. 나오는 몬스터 스바파의 미궁 1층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거 보시게 되면은 33레벨 전부 다 동일하게 이렇게 스킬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미궁 1층 오시면은 이 몬스터가 없어요. 방금 미궁 코볼트 순찰병한테 드랍이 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해당 몬스터는 없습니다. 위치는 어디일까요? 위치는 바로 여기에요. 미궁 도적 부대장 33레벨 몬스터가 있는 곳으로 지금 이동을 하시고요. 그럼 도착을 하시면은 이렇게 미궁 코볼트 순찰병이 보이시죠? 여기서 드랍이 돼요. 지금 인원도 많이 없어요. 미궁 자체가 사람이 많은 인식을 갖고 있어서 보통 자살을 필드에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한적하죠? 이 한적한 미궁에서 자살을 열심히 돌리셔서 거래소에 있는 2만 다이아 가까운 스킬북을 꼭 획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무소과금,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사냥 가능한 사냥터이니까 다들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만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